근데 이 커리큘럼을 지금 이 년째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거의, 거의 백 점에 가까워요. 진짜. 이, 이 양이 많은 것 같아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이 정도 분량은 소화하셔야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맞을 수 있어요. 자, 선생님들께서 뭐 나는 요런 문제가 나오면 붙고 요런 문제가 나오면 떨어져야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게 아닌 다음에는 이거를 이제 다 하시는 게 맞는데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선생님들은 저랑 얘기를 해보면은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이게 제가 좀 미안할 정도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길이 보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길이 안 보이면은 지쳐갖고 이제 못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여러 부류의 선생님들이 계세요. 이 환경 때문에 공부를 하고 싶으나 전념을 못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정말 어, 실력은 좋으신데 하, 진짜 열심히 하면 붙을 게 확실하게 보이는데 그렇게 못하는 분들도 계셔서 서로 안타까워하고 있지만 괜찮아요. 열심히 하다 보면 길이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막 엄청 열심히 하시는 사례를 이제 미담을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야 이제 자극받아 열심히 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안타까운 선생님들도 계세요. 다 열심히 하고 싶지만 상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도 힘내셔가지고 주어진 상황에서 끝까지 하다 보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잖아요. 열심히 하고 나서는 뭔가 방법이 있어요. 그 분량까지 안 채워줬어도 열심히 했을 때는 뭔가 방법이 있는데 안 하고 놀면은 이제 방법도 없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 저도 수험생처럼 이렇게 늘 깨어 있으려고 되게 노력하고 어, 저는 이제 이게 워낙 좋으니까 그냥 이제 막 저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모든 거를 돌아보지 않고 그냥 이것만 하게 돼요. 좋으니까. 공부도 많이 했고 다 됐는데 상황이 안 돼. 그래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나는 머리가 나빠. 머리는 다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 하여튼 그 주어진 상황 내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반드시 길은 열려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점이에요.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던 분들은 길이 생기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를 좀 많이 닮았어요. 아빠 돌아가셨는데 저희 아버지를 좀 많이 닮았는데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이제 되게 어려운 시험을 합격하셨거든요. 근데 그때 시험 공부하신 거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뭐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하루 종일 했던 게 아니에요. 그때 이제 아버지도 개인사가 복잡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도 많고 이러셔가지고 책을 갖다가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몇 장씩 떼어갖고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되게 어려운 시험에 이렇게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아마 막 일 등 하셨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원 다니고 이럴 때 아버지 친구분들이 저를 이제 알아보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아, 선생님들 이제 저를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옛날에 되게 좋은 학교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니면서 그때 이제 기숙사 생활하시면서 어, 시험 문제를 발표하고 다녔다고 해요. 근데 그, 그건 이제 우리 아버지는 공부를 별로 열심히 하는 분이 아니어가지고 시험, 이제 수업 시간에 잘 듣고 공부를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 수업 시간에 잘 들으면 이제 시험 문제 뭐가 날지 보이니까 시험 문제를 딱딱딱 체크해가지고 노트에 만들어가지고 만약에 이제 보통 때 공부를 한 백 페이지를 했으면 한 페이지만 줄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기숙사에 쭉 가면서 발표하는 거예요. 얘들아 시험 문제 발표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기숙사 한 바퀴, 기숙사가 넓으니까 한 바퀴를 돌고 오면은 이제 우리 아버지는 공부 끝난 거예요. 한 바퀴를 방방이 다니면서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다 외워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진짜 거기서 시험 문제가 다 나오는 거예요. 시험 문제가 다 나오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 친구들이 시험 때 되면은 우리 아버지를 부르면서 야, 시험 문제 발표 언제 할 거야? 막 이렇게 <laughs> 물어봤다고 해요. 그럼 시험 문제 발표하러 다니면 이제 받아 적고 다른 친구들이. 근데 제가 이제 박사과정 공부할 때 아버지의 친구분들이 이제 교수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저희 아버지 딸인 거를 알고 되게 반가워하고 이제 그러셨는데 지금은 이제 다 은퇴하셨죠. 자, 그랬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공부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상황이 다 주어져 가지고 어, 막 우리가 중고등학생이 아니잖아요. 상황이 다 주어져 가지고 막 하루에 열 시간씩 풀로 땡길 수 있는 분은 너무 럭키한 거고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공부했을 때 그게 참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도왔던 거예요. 그런 사례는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일 등으로 합격할 수 있는 영광이 온 거잖아요. 그리고 어, 공부라고 하는 게 백 페이지를 다 봐야만 꼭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공부하시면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어, 공부를 좀 하실 필요는 있어요. 아니, 그럼 선생님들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아, 그런 말 많이 하세요. 교수님은 공부를 워낙 잘하니까 그렇지 저는 원래 못해서 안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런 게 아니고요. 마인드의 차이예요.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승부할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고요. 한번 보세요, 선생님들도. 제가 강조하는 내용도 있고 나름 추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어, 아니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죠. 어떻게 추리면 되냐. 선생님들께서 주어진 상황에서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시면은 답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중고등학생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열 시간씩 공부할 수 있는 분들은 너무 럭키한 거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잡으세요. 그래서 정말 빨리 합격하시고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열 시간씩 공부를 안 해도 합격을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자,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주어진 상황 내에서 최대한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